종호 온다고요? 문 열어줄 생각 없는데요. 안 열어줄 건데요. 안 갈 건데? 알겠어. 취했냐고요? 아니요, 저 안 취했어요. 저는 심지어 이 형 먼저 빠졌어요. 네, 저는 빠졌어요. 저는 와서 그냥 가볍게 맨몸 운동하고 저기 공부하다가 왔습니다. 배신당했다뇨. 뭐 적당히 있을 만큼만 있는 거죠. 목소리 톤 조금만 높이자. 목소리 올리면 목이 아파요. 지금 딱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너무 무드 잡는다. 종호가 또 저렇게 칭찬에 좀 인색합니다. 종호가 좋다는 걸 좋다고 못해요. 저렇게 표현을 하는 게 종호가 좋대요. 나 어제 처음으로 PT 받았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 한 글피만 지나도 괜찮아질 겁니다. 체크셔츠 몇 벌 있냐고요? 저 한 3벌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차갑다? 뭐가요? 뭐가 차갑다는 거지? 종호가 따뜻하게 말 좀 해달래요. 조심하세요. 제가 꿈에 나왔는데 로또 사면 되냐고요? 로또 번호 좀 찍어달라고? 이거 제가 찍어줘도 되는 건가요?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찍어줘도 돼요? 1부터 45 랜덤 6개? 5, 16, 20, 33, 37, 45래요, 종호가. 근데 종호 뭐해? 너 안 자? 자. 왜 굳이 내 라방까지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빨리 자, 너. 뭐해? 쟤 심심한가 봐. 귀엽잖아, 봐달라고요? 아니, 그건 그렇긴 한데. 여상이 길 잃은 거 들었냐고요? 길을 잃은 일이 있나요? 잃을 일이? 술을 너무 안 마셨다. 잠이 안 와. 그러면 저희 TV 봐. 몰랐냐고요? 예, 몰랐어요. 뭐 길이를 잃었어요? 뭘 해야 길을 잃어요? 뭘 해야 커피 사러 갔다가 공연장 가는 길을 잃었다고요? 와, 진짜 종잡을 수 없는 친구입니다. 얼굴 보여달라고요? 안 돼요. 저 지금 옷이 없어요. 그래서 안 됩니다. 뭘 좋다 하고 있어요. 안 돼요. 네, 저 지금 너무 편하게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 최종호 너 뭐야? 너 정체가 뭔데? 너 오늘 에이틴이야?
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지금 대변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불편한 게 아니라 안 되지, 안 되지, 위험하지. 크립 쳐달라고? 뭔 <laughs> 소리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 상황에서 크립 치면 자기 노래 불러달라고? 싫은데? 나 그 종호한테만 불러주는 건데. 항상 종호한테 많이 불러주거든요. 달려가 너에게 내 맘이 닿는 곳으로 한 걸음씩 걷다가 보면 가사 모르겠다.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너 언제까지 있을 거냐고. 안 나가냐고. 나가라고. 자라고. 내일 운동하기로 했잖아. 자라고. 또 골골대지 말고 자라고. 강퇴 기능 없습니까? 없다고요? 까비. 종호야, 추천 좀 해줘. 우리의 마음이 우마닥 꽃. 오늘 정비했다고? 오피셜 우마닭? 약간 치킨집 같은데? 약간 우마닭으로 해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우마닭 약간 치킨집 같은데요? 우리 종호가 만든 닭, 우마닭. 종호야, 그건 재미가 없잖아. 우리의 마음은 닭은 재미가 없잖아. 그 말이 안 이어지잖아. 말을 이어지게 만들어야지. 그래도 웃기면 웃어 임마. 안 웃겨. 너 재미없어. 너 개그가 점점 퇴보되고 있어. 재미가 없어. 좀 더 연구해서 와봐. 진짜 재미가 없어. 아, 상처라고? 이게 왜 상처예요? <laughs> 아니, 이런 걸로 상처받는 건가? 안 돼요. 웃기면서 안 웃기다고 참고 있네. 아니, 안 웃긴데 왜 자꾸. 종호 무리수를 많이 던지긴 해. 맞아, 종호가 아니 무리수를 진짜 많이 던지긴 해. 좀 길어. 우리 맨날 종호한테 야 길어, 결론만 말해, 길어 이러고. 야, 정신 못 차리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루비 종호 갔을걸요 이제? 안 감. 좀 가라. 가. 이불 덮고 <laughs> 베개 베고 자. 자라 좀. 화내는 거 아니에요. 이미 덮고 있다고. 저 봐요. 한마디를 안 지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쟤 뭐하냐 쟤. 아, 뭐 하는 거지? 진짜 쟤 뭐지? 최산특 라방에서 멤버 강퇴하려 함. 인정. 애 좀 취해서 더 그런 것 같아. 인정. 한 잔 더 할까? 기각. 신고. 종호야, 그럴 거면 산이방으로 와서 같이 방송. 쟤 무조건 지금 귀찮아서 못 오는 거예요. 지금 이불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열어줄 겁니다. 안 열어줄 겁니다. 아, 싫어. 안 열어줄 겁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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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네. 아니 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는데. 아니 노력 하지 마. 노력을 왜 하는 거야? 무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카메라를 켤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왜? <laughs> 말했잖아. 안 된다니까? 아니 궁금해하지 마시고요. 아니 궁금해하지를 마세요. 뭘 궁금을 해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궁금해하지 마시고. 넌 가서 자 빨리. 잘 거야 형도 이제.
어쨌든 저희가 오늘 전체 7년 재계약해가지고 회식했잖아요.
아 갑자기. 네, 좋습니다.
네.
아우 술 냄새 이씨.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아 미안. 아 미안하다. 얘기해라. 아, 미안하다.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냄새 나는 거 어떡해.
<laughs>
이게
아, 실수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근데 실수할 게 없는데. <laughs> 실수할 게.
하지 마세요. 아침에 유튜브나 저기 인터넷으로 보기 싫습니다.
<laughs> 아니 실수할 게 없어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좀 하지 맙시다.
근데 여러분 실수할 게 없어요.
좋은 것만 봅시다. 실수로 카메라 켜달라고요? 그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실수해서
아 왜 자꾸 카메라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아 카메라 얘기를 좀, 카메라 얘기 안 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여러분.
일단 제 눈앞에 카메라가 있긴 하거든요.
뭔 소리 하는 겁니까? 예, 여러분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제 댓글 보려고 지금 바로 앞에 카메라가 있긴 한데
네, 여러분들이랑 어쨌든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 이런 식으로 결말이 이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